이번 학기 제 수업의 컨셉은 자기주도적 개별화 학습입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다양하게 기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제 마련해 두었고요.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온라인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해 둔다거나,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온라인 컨텐츠들을 좀 이제 모아 둔다거나, 아니면 그게 싫은 학생들은 기존의 이제 교과서를 보면서 기본 지식을 습득한 다음에 이제 온라인 퀴즈를 제가 보내준 설문조사형의 온라인 퀴즈를 보게 됩니다. 온라인 퀴즈를 마치게 되면 각 단원별로 역량 과제란 걸 수행하게 되는데요. 그 역량 과제는 이제 선택형이에요. 자신이 이제 원하는 역량 과제를 제가 보내준 한 3가지 또는 4가지 과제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해서 수행을 하는데, 그 과제 수행에 필요한 자료들도 과제별로 제가 이제 링크를 다 달아서 이제 보내주는 형태로 여기 디바이스를 활용하고 있고요. 또 이제 역량 과제를 보내고 수합하는 과정도 다 학교의 내부 메일 시스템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, 방금 말씀하셨던 패들렛 같은 경우에는 매 시간 학생들이 이제 질문을 하나씩 하게끔 하는 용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